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토끼띠는 변화와 도전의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구월의 시간은 마치 점점 짙어지는 가을 구름처럼 무거운 순간들이 이어졌을 것입니다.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 연이어 닥치면서 천간충으로 인한 기운이 무겁고 험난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가을의 마지막 바람처럼 이를 지나가면 차가운 공기가 마음을 씻어내듯 새로운 희망이 찾아옵니다. 구월이 마무리될 때쯤 안개가 걷히고 드디어 맑은 하늘이 펼쳐지듯 기운이 시작됩니다. 특히 구월 이십구일 즈음 당신의 기운이 되살아나고 마음속 짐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기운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기는 지나가는 비와 같은 슬픔과 고통을 뒤로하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시월은 마치 청명한 가을 하늘처럼 맑고 평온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토끼띠에게는 금전과 연애운이 상승하는 기운이 있으며 특히 시월 중반 이후로 본격적인 기운이 펼쳐질 것입니다. 시월 십구일을 기점으로 토끼띠의 운세는 대길한 방향으로 나아가며 천을귀인의 보호 아래 자신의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이 시기의 하늘은 깨끗하고 선명하며 새로운 결실을 위한 초석이 다져지는 시기입니다. 시월의 기운은 그동안 머리 위를 덮고 있던 구름이 걷히고 청명한 하늘이 펼쳐지듯 당신에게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특히 시월 이십칠일경 천간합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새로운 기회들이 속속들이 열릴 것입니다. 마치 따뜻한 가을 햇살이 땅을 비추어 추수를 예고하듯 이 시기에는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순간이 다가올 것입니다. 따라서 구월의 어려움을 마치 지나가는 폭풍처럼 이겨내고 시월에는 환하게 트인 가을 하늘 아래에서 한층 더 단단해진 자신을 마주할 수 있을 것입니다. 토끼띠에 속한 분들의 성품은 유순하며 온화하옵니다. 고요한 달빛 아래에서 군자를 닮은 자태로 예의와 인내를 중히 여기며 다툼을 멀리하고 화합을 구하는 이들이 옵니다. 총명하고 슬기로워 어려운 일을 쉽게 해결하는 재주를 지니고 있으며 무리 속에서도 겸손하고 조용한 태도로 주위를 편안하게 만드나이다. 세심한 배려와 따스한 마음으로 사람들로부터 두터운 신망을 얻으며 때로는 지나친 조심성으로 주저할 때도 있으나 그 모습조차 신중함으로 비춰지나이다. 이렇듯 토끼띠는 화평을 사랑하고 지혜롭고 온화한 자질을 타고났사오니 매사에 이익을 추구함에 있어서도 신중하고 바르며 진중한 판단을 내리시는 군자 중의 군자라 할 수 있나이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이 복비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달 토끼띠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쥐띠 운세는 태어난 해에 따라 개개인의 운명이 다르게 해석됩니다. 특히 천구백구십구 년생, 천구백팔십칠 년생, 천구백칠십오 년생, 천구백육십삼 년생, 천구백오십일 년생, 천구백삼십구 년생은 각기 다른 대운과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각기 다른 해석이 필요합니다. 전통적인 동양 점술에서는 천간지지, 오행, 음양오행, 십이지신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운세를 풀이합니다. 운세는 보통 총운, 재물운, 관계운, 건강운, 그리고 매매운으로 나뉘어 해석되며 특히 시월은 가을의 중심에 있어 수확과 관련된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원하시는 운세를 각 연도별로 총운, 재물운, 관계운, 건강운, 매매운으로 나누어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토끼띠 운세. 총운. 이달은 운의 기운이 온화하여 안정된 흐름을 보이니 자중자애하며 스스로의 길을 잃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묵묵히 갈 길을 가면 기대하지 않았던 기쁨이 올 것이니 가벼운 마음으로 행하시길 권합니다. 재물운. 금전 운세는 평온하지만 대박을 기대하기보다는 성실함 속에서 작은 이익을 쌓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의 이익은 정당한 노력에서 비롯되며 탐욕을 피해야 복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관계운. 사랑과 우정 모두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있으나 지나친 욕심을 버리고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연인과의 관계에서는 소통이 중요한 시기이며 다툼을 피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건강운. 이달에는 큰 질병 없이 무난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으나 과로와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규칙적인 생활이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매매운. 부동산 매매에서는 신중한 결단이 필요하니 너무 서두르지 않고 시간을 두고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매에 있어서 큰 변화는 없겠으나 상황이 조금씩 호전될 징조가 있습니다. 길일 형일. 재물운 좋은 날 시월 삼일, 시월 십오일, 시월 이십칠일. 애정운 좋은 날 시월 육일, 시월 십팔일, 시월 삼십일. 매매운 좋은 날 시월 구일, 시월 이십일일, 시월 이십구일. 재물운 나쁜 날 시월 사일, 시월 십육일, 시월 이십팔일. 매매운 나쁜 날 시월 오일, 시월 십칠일, 시월 이십오일. 천구백팔십칠 년생 토끼띠 운세. 총운. 지혜로운 선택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과감한 결단이 때로는 중요한 기회를 가져다 줄 것이며 침착한 마음가짐을 잃지 않는다면 운이 따를 것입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귀담아 들어야 할 것입니다. 재물운. 금전적으로 유리한 상황이 도래할 것입니다. 다만 조심하지 않으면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예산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절약하는 자세가 복을 지켜줄 것입니다. 관계운. 인간관계에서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는 달입니다. 다만 믿을 만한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며 신중한 태도를 잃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들에게서 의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몸과 마음이 피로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함께 스트레스를 줄이려는 노력이 필요하며 건강관리에 소홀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매매운. 부동산 매매운은 중립적이나 신중히 살펴보면 좋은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이롭습니다. 길일 흉일. 재물운 좋은 날 시월 오일, 시월 십삼일, 시월 이십오일. 애정운 좋은 날 시월 이일, 시월 십사일, 시월 이십육일. 매매운 좋은 날 시월 칠일, 시월 십구일, 시월 삼십일일. 재물운 나쁜 날 시월 육일, 시월 십팔일, 시월 이십칠일. 매매운 나쁜 날 시월 구일, 시월 이십일, 시월 이십팔일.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 운세. 총운. 내면의 지혜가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직감에 따라 행동하면 좋은 결과가 따를 것이니 남의 의견에 좌우되지 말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십시오. 운의 흐름이 우호적이니 적극적으로 나아갈 때입니다. 재물운. 재물운은 조금 상승세에 있지만 욕심을 부리면 금세 사라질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좋으며 특히 자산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계획성 있는 투자가 중요합니다. 관계운. 가족과의 유대가 깊어질 시기입니다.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오해를 풀면 관계에서 얻는 복이 클 것입니다. 친구나 동료와도 돈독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으니 신뢰를 바탕으로 대화가 필요합니다. 건강운. 체력이 저하될 수 있는 시기이니 특히 면역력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가벼운 감기라도 방심하지 말고 꾸준한 운동과 휴식으로 건강을 유지해야 합니다. 매매운. 부동산 매매에서는 지금보다는 기다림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큰 변화를 바라기보다는 작은 기회를 엿보는 것이 이롭고 서두르지 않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길일 흉일. 재물운 좋은 날 시월 사일, 시월 십사일, 시월 이십이일. 애정운 좋은 날 시월 일일, 시월 십일일, 시월 이십삼일. 매매운 좋은 날 시월 삼일, 시월 십삼일, 시월 이십사일. 재물운 나쁜 날 시월 칠일, 시월 십칠일, 시월 이십육일. 매매운 나쁜 날 시월 팔일, 시월 십육일, 시월 이십칠일. 천구백육십삼 년생 토끼띠 운세. 총운. 이달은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과거의 어려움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주어지니 자신감 있게 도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다만 타인의 충고를 경청하고 협력하는 자세를 유지하십시오. 재물운. 재물운은 다소 안정적이나 큰 변화는 없습니다. 무리한 투자나 지출을 피하고 현 상황을 유지하는 것이 이로울 것입니다.
지출을 최소화하면서 재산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운. 가족 및 지인과의 관계에서 조화로움이 필요합니다. 갈등이 생기면 서둘러 해결하는 것이 좋으며 대화와 배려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를 쌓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건강운. 체력은 양호하나 과로는 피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더불어 식습관에 신경 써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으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매운. 부동산 운세는 변동이 적으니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거래를 서두르지 말고 시세 변동을 주의 깊게 살펴보며 장기적인 안목을 가져야 합니다. 길일 흉일. 재물운 좋은 날 시월 이일, 시월 십이일, 시월 이십일. 애정운 좋은 날 시월 오일, 시월 십오일, 시월 이십구일. 매매운 좋은 날 시월 사일, 시월 십일, 시월 삼십일. 재물운 나쁜 날 시월 팔일, 시월 십팔일, 시월 이십칠일. 매매운 나쁜 날 시월 육일, 시월 십육일, 시월 이십사일. 천구백오십일 년생 토끼띠 운세. 총운. 이달은 오랜 고생 끝에 결실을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발하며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자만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 재물운이 좋습니다. 특히 과거의 투자나 노력이 이제서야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다만 지출을 아끼고 절제하는 자세를 유지해야 장기적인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관계운. 가족 및 친구와의 관계에서 화목함이 깃드는 시기입니다. 그동안의 갈등이 해소되며 서로 간의 유대가 깊어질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운이 양호하나 무리한 활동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운동과 함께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면 건강을 오래 지킬 수 있습니다. 매매운. 부동산 매매에서는 비교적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신중히 접근하면 이익을 볼 수 있으며 장기적인 안목으로 움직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길일 흉일. 재물운 좋은 날 시월 삼일, 시월 십삼일, 시월 이십삼일. 애정운 좋은 날 시월 육일, 시월 십육일, 시월 이십오일. 매매운 좋은 날 시월 오일, 시월 십오일, 시월 삼십일일. 재물운 나쁜 날 시월 구일, 시월 십칠일, 시월 이십팔일. 매매운 나쁜 날 시월 칠일, 시월 십구일, 시월 이십육일. 천구백삼십구 년생 토끼띠 운세. 총운. 이달의 운세는 평온함을 유지하는 가운데 작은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경청하며 자신만의 길을 찾아야 할 시기입니다.
과거의 지혜를 활용하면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물운. 재물 운세는 안정적이지만 큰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자산을 잘 관리하는 것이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관계운. 가족과의 관계에서 평온함이 유지되며 친구들과의 관계도 화목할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들과의 유대감을 키우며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에 있어서는 특별한 문제가 없겠으나 잔병치레가 있을 수 있으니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규칙적인 건강관리와 적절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매매운. 부동산 매매에서는 큰 이득을 보기는 어렵지만 차분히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이로울 것입니다. 매매보다는 유지하는 것이 이득일 수 있습니다. 길일 흉일. 재물운 좋은 날 시월 일일, 시월 십일일, 시월 이십일일. 애정운 좋은 날 시월 삼일, 시월 십삼일, 시월 이십삼일. 매매운 좋은 날 시월 이일, 시월 십이일, 시월 이십구일. 재물운 나쁜 날 시월 오일, 시월 십오일, 시월 이십육일. 매매운 나쁜 날 시월 팔일, 시월 십팔일, 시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사 년은 토끼띠에게 새로운 기회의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새로운 도전에 직면할 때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충돌을 피하고 조화로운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인관계에서 갈등을 피하려는 노력이 큰 성과를 가져올 수 있으며 재정적으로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되 무리한 투자나 큰 지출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면에서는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가정이나 직장 내에서 자신의 의견을 지나치게 고집하기보다는 타인의 생각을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올해는 자기개발과 내면의 성장을 추구하는 데 중점을 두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이 복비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대하며 자신의 의지와 긍정적인 마음을 항상 잃지 않도록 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